나온다. 안녕하세요. 안녕. 몇 시니 지금? 7시 12분. 살짝 늦었어요. 앙, 앙, 앙. 오늘 되게 짧게 할 거예요. 한 15분에 나갈 거야. <laughs> 오늘도 루랑 있죠. 루 집에 있었어요. 집에서 그냥 뒹굴고 있었습니다. 안녕, 안녕. 제가 오늘 그 애니메이션 대한 얘기를 하자 그랬었잖아요. 그냥 좋아하는 애니메이션 뭐 있나 궁금해서. 루 안녕. 루한테 인사할래요? 루 무심하게 그러지 말고 여기 한번 봐봐. 루와 저는 항상 여기에 이렇게 누워있죠. 이야. 루 기, 기, 기. 15분 땡하면 나갈 거다. 안녕. 오, 오, 오. 칼 같은 남자라고. 저 코난 좋아해요. 아, 코난 전 안 봤는데. 아직도 계속 나오고 있군요. 강철의 연금술사 저도 재밌게 봤었어요. 근데 기억이 안 나네. 좀 옛날에 봐서. 이게 버전이 여러 가지 아닌가, 애니메이션은? 두 버전으로 알고 있어요. 오늘은 배 보이게 안 누워있네요. 배 보이게 누워있지롱. 루 뭐라고? 맨날 누워있으니까 살찐다고? 그치?
겨울왕국 재밌죠. 포켓몬스터도 좋죠. 저도 빵 많이 사 먹었어요. 하울의 움직이는 성 그리고 포뇨 둘 다 재밌는 애니메이션이죠. 포뇨도 지브리 작품인가요? 그건 것 같은데. 하이큐 그렇게 재밌다고들 하던데 아직 안 봤어요. 나나 빅히어로도 재밌죠. 빅히어로도 되게 애니메이션이 내용도 많이 담고 있고 좋은 작품인 것 같아요. 갈 때 됐다 이제. 15분이다. 갈게요. 안녕. 안녕. 블리치도 재밌지. 미니언즈 3편 슈퍼배드 얘기하는 건가? 미니언즈 따로 만화 나왔나요? 그건 몰랐네. 안녕, 갈게. 안녕. 이게 delay가 큰 것 같더라고. 인사를 좀 길게 해야 되더라. 안녕.
달콤한 lollipop, oh lollipop, oh lollipop, oh 넌 나의.